입주금 부족하신 분들 걱정 없습니다. 본 현장 최대 90%까지 대출이 가능하여 실입주금 3천만 원으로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하기 때문에 때마다 이사갈 필요 없이 안정적인 삶을 영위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새희망주택TV 정팀장입니다. 오늘은 요즘 날씨처럼 뜨거운 열기로 절찬리에 분양 중인 후분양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플랫폼시티 아파트인데요. 인근 아파트들에 비해 저렴한 분양가로 내 집 마련 실수요자들의 각광을 받고 있는 현장이기에 제가 직접 현장 스케치를 다녀왔습니다. 영상보다 더 자세한 정보와 현장 안내는 동영상 하단부에 상담실장님 번호 띄워드릴 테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현장 지하 1층부터 지상 7층 규모의 주거용 오피스텔 1개 동과 20층 규모의 아파트 1개 동으로 나눠지고요. 아파트 108세대, 오피스텔 24세대, 총 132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모습입니다. 1층에 지상 주차장과 필로티 주차장이 있는데요. 주차 차단기가 있어 외부인의 불법 주차를 방지해주고 있으며 옆쪽에 관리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도 역시 주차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지상, 지하 모두 겹주차 없이 병렬 주차로 주무시다 차 빼드려야 하는 불상사가 없겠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에 입주민 휴게 공간이 주차장 쪽과 옥상 쪽에 마련되어 있는 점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공동현관은 라인별로 나눠져 있고요. 로비폰 설치로 외부인의 출입을 차단하였습니다. 입지는 1호선, 인천 2호선 더블 역세권인 주안역과 약 450m 거리로 도보 7분 정도 소요되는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1호선 급행 정차역으로 구로 20분, 영등포 30분, 용산 36분 소요되어 서울 출퇴근도 가능해 교통편이 우수하며 주변 재개발 호재와 우수한 생활 인프라를 누리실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각설하고 주목해야 할 포인트가 따로 있습니다. 입주금 부족하신 분들 걱정 없습니다. 본 현장 최대 90%까지 대출이 가능하여 실입주금 3천만 원으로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하기 때문에 때마다 이사갈 필요 없이 안정적인 삶을 영위하실 수 있습니다.
금리가 높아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지만 요즘 전세 사기가 이슈이기도 하고 월세도 만만치 않습니다. 현장 인근 20년 된 아파트 월세가 월세 120만원에 나와 있는데 본 현장 입주금 3천에 담보대출 금리 4.5% 기준 원리금 균등 상환 약 130만원 정도로 집주인에게 매달 월세 내시는 것보다 원리금 상환을 자산으로 만들어 간다고 생각의 전환을 해보시면 투자 목적이 아닌 실거주로서 결코 나쁜 선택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분양가가 얼마냐 하면 최저 3억 1,900만 원부터 시작하고요. 층별로 금액이 상이해집니다. 비슷한 전용 면적의 주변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면 차이가 꽤나 많이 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물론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들과 비교하긴 좀 그렇지만 초역세권 입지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차이는 상당히 메리트 있는 분양가이기에 빠른 마감이 예상되는 현장입니다. 자, 그럼 내부는 어떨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 현장 계단식 아파트로 한 층에 두 세대씩 거주하게 되어 사생활 보호와 더불어 소음에서도 쾌적한 삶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전용 면적 59.79제곱미터로 방 3개, 욕실 2개, 발코니 1개로 거실 쪽 발코니는 무상으로 확장되어 있습니다. 전실을 들어가면 우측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어 외출 시 소등에 편리하겠으며 좌측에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전신 거울이 부착되어 있어 외출 시 옷 매무새 정리에도 유용하겠습니다. 중문은 모델하우스로 꾸며져 있는 세대라 시공되어 있고요. 필요시 아쉽지만 따로 시공하셔야겠습니다. 거실창을 기준으로 동향을 바라보고 있으며 막힘없이 뻥 뚫려 있어 개방감이 훌륭합니다. 가로폭 3.6m, 세로폭 3.6m로 동일 면적 대비 거실이 아주 크게 잘 빠졌고요. 우물형 천장에 LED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에는 비디오폰과 보일러 컨트롤러, 전열 교환기 컨트롤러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소파월 4인 소파 들어가고도 양옆으로 공간 넉넉하고요. 철도 바로 옆이라 소음이 걱정되실 텐데 현대 LNC 이중창호로 완벽하게 소음을 차단하였습니다. 전철 지나갈 때 어느 정도 소음이 들리는지 영상 끝부분에 확인 가능하니 마지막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창가 쪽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 분리형 구조로 주부님들이 좋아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주방 쪽 보시겠습니다. 기역자 구조의 주방입니다. 왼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4인 식탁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상하부장 가구는 모두 한샘 제품을 사용하였고요. 주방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싱크대에 설치된 절수기와 주방 TV는 무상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주방에 환기창이 있어서 거실과 맞통풍되어 환기에도 유용하겠네요. 쿡탑은 하츠 3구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요. 위로 빌트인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오른편으로 발코니가 있어 주부님들 집안일 동선에 편리하겠습니다. 발코니에는 세탁기를 두시면 되시겠고 천장에 송풍팬이 달린 전동 빨래 건조대가 무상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보일러는 에너지 효율성이 좋은 1등급 나비엔 보일러를 사용하였네요. 이제 침실 쪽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가로폭 3.5m, 세로폭 3.5m로 부부욕실이 있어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거실과 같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본 현장은 방마다 온도 조절이 가능한 보일러 컨트롤러가 설치되어 편리합니다. 실외기실입니다. 잔짐들 놔두셔도 좋을 크기이고요. 천장에 전열 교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입니다. 아담하지만 샤워하기에 무리 없을 크기입니다. 세면대 위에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 세면용품 등을 올려두시기 좋겠습니다. 보이시는 비데는 무상 옵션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가로폭 2.5m, 세로폭 2.8m 크기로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거나 드레스룸 또는 서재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겠습니다. 보이시는 시스템 장 또한 무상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그럼 마지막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가로폭 2.7m, 세로폭 2.8m 크기로 이 방 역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겠습니다.
앞, 뒤, 옆 모두 막힘없는 조망이 일품인 현장입니다. 공용욕실입니다. 부부욕실보다는 사이즈가 확실히 커졌고요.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깔끔한 모습입니다. 세면대 위에 선반이 설치되어 세면용품 등을 올려두시기 좋겠고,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 반신욕 즐기시기도 좋겠습니다. 전철 지나가는 소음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전철 지나가는데요. 소음 들리시나요? 제가 직접 촬영하면서 들었을 땐 천장 위에 시스템 에어컨 소리밖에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면 소음으로 인해 스트레스 받으실 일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영상 다 보셨는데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경하시는 분들이 많아 촬영이 쉽지 않았는데 방문객 통제와 더불어 협조해주신 실장님께 영상으로나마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본 현장 문의는 동영상 하단에 상담 실장님께 연락해주시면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좋은 매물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